안녕하세요. 행복한 소식을 전달하는 복지뉴스 채널일입니다. 오늘은 기초연금을 받을 예정이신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현금소득과 재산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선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은 단독 가구의 경우 약 삼십이만 이천 원, 부부 가구의 경우 약 오십일만 오천 원 지급됩니다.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선정 기준은 소득이 단독 가구는 이백이만 원, 부부 가구는 약 삼백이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금액의 현금소득과 재산을 가지고 있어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현금은 우리가 생각하는 현금뿐만 아니라 예금, 보험, 주식, 채권 등 현금성 자산의 전체 합을 뜻합니다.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현금 보유액은 육억 이천육백만 원까지입니다. 이를 소득인정액으로 환산하면 이백이만 원이 되기 때문에 기초연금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 기초연금 최소 지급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육억 이천육백만 원의 현금성 자산이 있는 경우 대략 삼만 원 수준 정도만 지급됩니다. 최대 기초연금액인 삼십이만 원을 전부 지급받기 위해서는 현금성 자산 오억 이천구백만 원 이하이면 됩니다. 부부가구는 현금 팔억 삼천오백만 원 이하가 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소득인정액으로 환산하면 약 이백칠십일만 칠천 원입니다. 즉 부부 가구인 경우 소득인정액이 이백칠십일만 칠천 원 이하라면 기초연금 최대 금액인 오십일만 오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금을 집 금고에 두시거나 이율이 전혀 없는 출금 통장에 수억 원의 돈을 넣어두는 분은 없으실 겁니다. 그러므로 현금성 자산이 많은 분들의 경우 요즘과 같은 고금리 시대에는 예금과 적금을 활용하실 텐데 이때 발생되는 이자 소득이 기초연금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현금만 보유하고 있는 경우 보유 중인 현금의 소득인정액과 이자소득액의 소득인정액을 합산하여 실질적인 기초연금의 커트라인과 최대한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단독 가구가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오 퍼센트 예금의 현금을 보유할 경우 대략 이억 구천만 원 수준 이하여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으며 이억 오천만 원 수준 이하라면 기초연금 최대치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부부가구의 경우 오 퍼센트 예금의 현금을 넣어뒀을 경우 사억 오천만 원 이하의 예금을 넣었을 때 기초연금 대상으로 선정될 수 있으며 삼억 팔천만 원 수준 이하라면 기초연금을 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고령층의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해 정부에서 제공하는 보조금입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일정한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단독 가구의 경우 대도시는 칠억 사천백만 원 이하, 중소도시는 육억 구천백만 원 이하, 농어촌은 육억 칠천팔백만 원 이하의 재산을 보유한 사람들이 대상입니다.
재산이란 부동산을 비롯한 모든 자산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전월세 거주 중이라면 보증금도 재산으로 보게 됩니다. 부동산의 경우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공제액이 다르며 대도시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 농어촌은 칠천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합니다. 부부가구의 경우는 단독가구와 달리 근로소득과 재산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대도시는 십일억 이하, 중소도시는 십억 오천만 원 이하, 농어촌은 십억 사천만 원 이하의 재산을 보유한 부부가 매월 삼십이만 삼천이백 원을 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모두 받으려면 현금소득, 재산, 근로소득을 얼마 이상 보유해야 할까요? 단독 가구의 경우 현금이 오억 이천구백만 원 이하, 재산이 육억 사천사백만 원 이하, 근로소득이 삼백오십만 원 이하이면 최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가구의 경우 현금이 팔억 삼천오백만 원 이하, 재산이 구억 오천만 원 이하, 근로소득이 육백팔십만 원 이하이면 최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현금소득, 재산, 근로소득만 고려했을 때의 계산이며 국민연금 수령액 등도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세한 계산은 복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 대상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예측해 볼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초연금 신청을 원하신다면 근처 주민센터 및 시구청에 문의하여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초연금은 가족 구성원 수에 따라서 차등 지급됩니다. 가족 수가 적을 경우에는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유의하셔야 할 점은 기초연금은 정부에서 제공하는 최소한의 생활보장 수준에 해당하므로 수급자나 극빈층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그 외에 다른 혜택도 함께 찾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욱 도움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저희가 채널을 운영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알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